인사해. 안녕. <laughs> 얼굴도 지금 여기 왜 까매?
600m 앞에 시속
쉐딩을 안 하다가 오늘 해봤는데 난 다시 지워야겠다. 까매 코가. 잘못됐나? 맞지?
응? 잘 안 보여. 좀 어두워가지고.
코가 까매.
140m 앞 우회전입니다.
응. 잘했는데 유튜브에서 본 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한 거 아닌가? 잘못됐나? 지워야겠다. 응, 훨씬 낫지? 다 똑같은가? 쉐딩은 안 되겠어. 입술 좀 더 진하게 해야겠다. 다시. 됐다.
잠시 후
완성! 얼굴 완성! 저희는 커피를 사서 기장으로 출발!
출발! 드림팀!
스타벅스 차량 등록해 놓으니까 편합니다.
응, 거기도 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나왔네.
결제 안 해?
결제 된 거야?
아, 된 거야?
응. 결제 맨날 내가 해놨잖아.
어. 어? 그래? 우리 맨날 와서 현이 그 카드 막 보여주고 그랬잖아.
아, 내 미리 안 해놨을 때 어플로 결제를 한 거야. 주문을. 저희 스벅 바보님과 함께 스벅에.
응? 저번에도 어플 주문하고 이걸로 했던 것 같은데?
그래?
응.
이미 결제까지 해놔가지고.
결제가 있고 주문이 있고 이런 건 아니야?
오호! 오호! 주문?
음.
아닌데? 주문하면 결제가 다 되는데. 어때? 신상? 아, 뭐야? 별로야?
음.
엄청 셔?
맛있구만.
맛있어? 하나 먹어야지. 맛있다. 이 그래비티 이건 뭐로 만들었을까?
600m 앞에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중력. 밀가루 중력분. <laughs>
이렇게 찍어야 좀 예쁜 것 같으니까 오빠가 항상 이 오른쪽에 있어줄래? 맛있다.
응, 어디가?
저희는 기장에 있는 얼크니 칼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앞에 사고 다발
저희가 좋아하는 칼국수 집이거든요. 부산 놀러 오시면 꼭 먹으세요. 기장은 집에서 1시간 거리
응, 1시간 17분.
멀어요. 1시간 17분이나 아니야. 1시 17분 도착이잖아.
600m 앞에 시속 70km 과속신호 과속 단속
아, 맞네. 50분 걸리네.
정말.
구간입니다.
머리도 바보같이 잘라가지고 바보같이 찌만해. <laughs>
1km 앞 안전교차로에서 삼락 IC 양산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오빠가 데이트 코스 짜준 대로 가기로 했습니다.
뭘 얘기해줘야지.
오빠 핸드폰 갖고 왔니?
여기 있어.
아, 있어? 아니, 갑자기 이거 떠가지고 말라.
500m 앞
그래서 어디 어디 갑니까?
삼락 IC 양산 왼쪽
오늘은 칼국수를 먹고 성당? 오빠 반지 안 꼈지?
죽성성당. 그렇다.
교차로에서 삼락 IC 왼쪽
근데 어디 놔뒀어, 내 반지?
그 화장대 위에다가.
그렇군.
차로를 이용하세요.
죽성성당에 가서 사진을 찍고 동물원,
응? 카페는 안 가?
곰돌이 카페 갔다가 한옥 갔다가,
한옥.
300m 앞에 사고 다발
곰돌이 카페 갔다가 한옥 갔다가요?
아니 곰돌이 카페 한옥 갔다가, 아니 거기 곰돌이 카페 아니고 한옥 카페인데 곰돌이 시그니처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뭐가 있었지?
그거 뭐가 음식이 있었어. 그리고 동물원 갔다가 신발 사러 갔다가 이제 밤에 저녁은 고민 중입니다. 화났어?
운전하고 있지?
응.
봐라.
조심해야지. 화끈.
5.3km.
유튜버처럼 다시 해볼까? 예?
아니, 오늘은 이렇게 하고 천천히 늘어가는 거지 뭐.
어려워.
그래, 어떻게 해도 마음에 안 들어.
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니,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완벽하지는 못하지. 막 그렇게 그런 식으로.
왜냐면 우린 150명이니까. <laughs> 153명 됐어. 오늘의 커플티는, 커플룩은 리의 생지. 저는 미니스커트 입었고 생지 바지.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잘했지?
잘했어. 사람 많네.
얼큰이 칼국수에 도착! 웨이팅 해야 될 것 같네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차가 밖에까지 세워져 있는 것 같은데요. 내가 웨이팅 그거 써놓고 와야겠다.
응.
응. 배 아파?
오랜만에 축구를 해가지고.
<laughs> 온몸이 아파. 나도 아파. 나는 어제 하루 종일 토를 해가지고.
얘기했어? 뭐 기다린다고?
응. 웨이팅 앞에 28팀이 있어서 기다려야 됩니다. 옆에 있는 구경을 하기로 했는데 구경할 게 없네요.
없네.
학기냥. 우리가 웨이팅하는 방법. 맞아.
좋은 사람 너는 내게 첫사랑.
안 들리나 봐. 저 아주머니들께서 아무 안 들리나 봐.
아, 이 정도는 안 들리겠지.
좋은 사람, 나는 나의 첫사랑. 부지직 부지직. 나의 예쁜 삼각대를 소개합니다. 보라색이거든요. 아주 예쁘죠? 어떻게 연결하는지 알아?
아.
앞이 캄캄해서 더 나아가기엔 너무 힘들어서 잠시 뒤를 돌아봤을 땐.
뭐야? 거울 보시는 거구나. <laughs>
아, 이, 에, 오,
목 푸는 거야?
우. 혀를 깨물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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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됐어?
안녕하세요. 잠시 후 신랑 양정훈 군과 신부 윤미소 양의 결혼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참석하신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식장 안으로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좋아.
괜찮아?
좋아. 톤 좋아.
톤이랑 약간 이런 거? 알겠습니다. 다 괜찮지? 톤이랑 이런 게.
응.
더워, 근데 더워. 나가자.
가자, 나가자.
응. 하고 싶어가지고 큰일 났구만. 얼큰이.
약간 이게 섞여가지고
코맹맹이? 나도 코맹맹이 소리잖아, 근데.
현이 완전 맹맹이.
맹맹이 엄마한테 일른다. 우리 엄마 코맹맹이인데.
어머니도 맹맹이지.
어, 엄마 맹맹이.
현아.
<laughs> 다시
응, 현아. 어? 엄마는 있잖아.
맹맹이라고 놀렸어. 매운맛. 내가 넣었어.
하고 미나리 버섯.
네, 맞아요.
형, 미나리랑 버섯 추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미나리 버섯 추가. 인스타도 올려야겠다. 기다리자. 칼국수 기다리자. 이렇게 여러 개 찍어야지 장면 변환.
귀여워서 그런 거지. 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먹을까?
자, 볶음밥까지 클리어. 꾹. <laughs>
너무 배부르다.
찍는 거. 빨초. 꽃발.
오늘의 룩. 한 바퀴 돌아주세요. <laughs>
오늘의 룩. 한 바퀴 돌아도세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갑시다.
저는 노래를 못합니다.
놔둘 데가 없지.
둘 데가 없지. 덥노?
아.
다 올렸어?
사랑 하나만으로 안 되는 건가 봐. 우리 둘만의 사랑만으로 부족한가 봐. 나는 바보 같은 사랑밖에 몰랐었나 봐. 너의 남자로 난 부족한가 봐. 결혼은 하고 싶은데 가진 건 사랑밖에 없어서. 결혼은 하고 싶은데 난 아무것도 줄 게 없어서 너의 남자로 태어나서 힘들게 고생만 시킬 것 같아서 가진 건 사랑이 전부인 나 말 못하고 돌아서는 나 결혼은 하고 싶은데.
사랑 하나만으로 난 충분하니까. 내 가슴은 너 하나만으로 행복하니까. 나는 바보 같은 네 사랑이 필요하니까. 너의 여자로 난 살아가니까.
해야지.
바람뿐이라서 결혼을 하고 싶은데 나 역시 아무것도 줄 게 없어서 너의 여자로 태어나서 행복할 것 같아서 가진 건 사랑이 전부인 그대.
그냥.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 그대 사랑 하나로 충분해요.
이제 우리 결혼해요. 서로의 영원을 약속해요. 서로에게 모자란 부분 더 많이 사랑해줘요.
나만의 사랑으로 태어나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나는 그대의 여자가 되어
나도 그대의 남자가 되어 서로의 아픔까지 다
안아줘요.
이제 우리 결혼해요.
틀렸어?
아까 틀렸지? 그 부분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응.